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법천선생의 1000개의 감사명언 중에서 911번부터 920번까지 읽어 올리겠습니다. 감사하는 방법 훈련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제가 해본 것 중에서는 100기 운동인 것 같아요. 하루에 100가지씩 어떤 주제를 정해놓거나 그냥 무조건 100가지 정도 어떤 것이든 간에 100가지를 감사한 것을 쓰는 거죠. 이렇게 매일 쓰다 보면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기 전에는 감사가 잘 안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직접 제가 해본 얘기였습니다. 912번입니다. 감사하는 훈련으로 일열기 운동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매일 10가지 이제 감사한 일을 생각해서 쓰는 거죠. 고통, 고난, 어려움 등에서 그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그것을 덮어씌우게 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914번입니다. 전심전력으로 감사하는 훈련법, 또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정성을 다해서 감사하기, 또는 최고의 집중을 하면서 감사하기입니다. 이것이 아주 좋은 훈련법인 것 같습니다. 915번입니다. 행복 고민 감사하기 훈련법입니다. 내가 지금 당장 행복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끊임없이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런 훈련법입니다. 916번입니다. 먼저 과감하게 용서하고 오히려 원수 같은 적이나 원수 같은 사람에게 감사하기, 이렇게 훈련하는 것이죠. 이제 세상에서 제일 지혜롭다는 사람이 <laughs> 천년 만년 동안 생각해 보아야 가장 좋은 대인관계라는 것은 무조건 용서해줘서 원수를 친구로 삼는 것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다른 좋은 방법은 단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917번입니다. 매일 보는 자꾸 사소한 것 있잖아요. 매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던 것조차도 새롭게 의미를 부여하고 재해석하고 의미, 가치를 부여하고 이렇게 감사운동을 하는 것. 매일 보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 길거리를 걸어가다가도 이 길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을 했겠습니까? 불도저가 왔을 것이고 또 아스팔트를 깔았을 것이고 정말 많은 사람의 수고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일일이 그때 그 장면을 한번 연상해보고 상상해보고 한번 감사해보는 것, 또는 익숙해진 것과 그런 것에 새롭게 의미와 가치를 부여해서 감사하면서 감동을 되찾는 방법 같은 것이 이제 감사하는 훈련법이죠. 918번입니다. 오직 감사함이 세상에서 최고라는 감사운동법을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시죠. 돈이나 지위나 명예를 얻을 수 없는 것이 사실 명예 같은 거, 높은 지위에 있으면 그때는 다른 사람들이 아쉬워서 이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쉬운 게 뭡니까? 그 사람이 이제 예산을 가지고 있다, 돈을 가지고 있다는 것, 또는 인사, 그 사람이 잘 보이면 승진을 시켜준다는 것, 그 다음에 어떤 좋은 위치로 근무하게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인사를 해준다는 것, 이런 것 때문에 코가 끽혀가지고 굉장히 그 사람한테 잘해주는 거일 뿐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는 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면 아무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 전에 가졌던 그 감정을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만이 진정한 행복인 것이니, 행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명확히 그런 것이라 감사함이라는 것을 알고 훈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919번입니다. 신에게 감사하는 훈련법이 아마 세상의 감사 중엔 제일 좋은 거죠. 신은 제 생각에는 제 마음속에 성령으로 불성으로 있고, 또 외부의 스승이나 어떤 종교의 지도자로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늘에 계신 정말 진정한 하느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삼위일체 되는 그 분들한테 신에게 감사하는 훈련법, 그리고 신한테 최선을 다해서 기도한 후에 열심히 한 후에 결과보다는 과정에 감사하는 거, 그리고 어떤 일이든 간 최선을 다한 후 신의 처분을 기다리는 것이 가장 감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아마 모든 일이 사실 다 잘 됩니다. <laughs> 그렇게 안 해서 그렇지. 자, 마지막 920번입니다. 좋은 추억을 음미하면서 감사하는 훈련법이죠. 감사는 어차피 지나간 걸 하는 것이 감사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아주 좋았던 기억들을 다시 꺼내가지고 곰곰이 의미하면서 더 좋은 행복감을 만들어내는 훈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